좀 질린 모습이에요. 왜냐하면 경기력이 너무 좋거든요. 구성훈 선수도 최근에 분위기 좋지만 저런 얘기를 선수들이 쓴다라는 것 자체가 오늘 성균이 잘하는데 뭐 박성균이 뭐 형이면 오늘 성균이 형 잘하는데 이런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쓰는 거거든요. 예, 선수 입장에서 칭찬해주는 것 자체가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기 때문에 박성균의 기세가 그만큼 세다라는 겁니다, 지금.
네. 정말 구성훈 선수가 starleague 떨어진 거 프로리그에서 화풀이한다고 박성균 선수에게 얘기하고 있는데 그만큼 박성균 선수는 승리가 고프고 분노 게이지가 지금 풀입니다.
네, 맞습니다. 경기를 한번 가서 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구성훈 선수와 박성균, 박성균 선수와 구성훈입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지금 보이는 9시 진영 구성훈. 요즘 뭐 분위기 굉장히 좋습니다. 예, 곰TV에서 하는 스타에서도 4강에 올라갔고 픽스스타리그 소닉TV에서 진행하는 리그에서도 현재 8강에 가있는 굉장히 요즘 뭐 분위기 가장 핫하고 잘하는 테란이에요 지금.
네, 구성훈 선수의 또 장점은 사실 뭐 이제 기본기나 그러니까 굉장히 밸런스가 좋아요. 구성훈 선수는 기본기가 일단은 굉장히 좋고 개인 화면 같은 거를 봤을 때 컨트롤이나 이런 것들도 진짜 깔끔하고 손놀림도 깔끔하고.
네, 정말 맞습니다. 테란 가운데서도 초반만 강한 선수가 아니라 초중 후반까지도 네, 어떤 뒷심이 있는 이 선수는 테테전 역전전도 잘합니다. 그러니까 순간적인 센스가 좋아요.
그렇죠.
본인이 짜왔던 어떤 틀에서 약간 상대가 변형을 해서 바뀌면 거기에 맞춰갑니다. 네, 기본적인 센스가 있다는 거죠. 게임 센스가.
맞습니다. 박성현 선수도 뭐 근데 테테전은 워낙 그 뛰어난 실력을 보여준 선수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가 유난히 기대가 되고 또 네이버에 가방팝이라고 검색하시면 이제 그 신학기 시즌 아니겠습니까?
네.
예, 뭐 조카들한테 선물한다고 저는 그 제 조카들한테 한 5개 정도 선물해줬습니다. 진짜 사가지고.
와, 정말 예, 괜찮은 삼촌이네요.
네. 뭐 이제 또 가방을 고를 때 가장 고민이 되는 게 브랜드는 어디 거를 이제 고를 것인가, 그리고 최근에는 어떤 게 유행인가, 이런 것들이 이제 가장 궁금하고 또 고민하는 요소인데, 이제 가방팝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뭐 랭킹이나 이런 것들이 또 다 나열이 돼 있어요. 예, 그 랭킹에 또 맞춰서 사시더라도 최근에 이 트렌드에 맞게 가방을 또 고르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참고해서 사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아, 근데 조카들이 용돈 달라고 안 그러시나요? 김태균 설님하고 박태민 설님은?
저희 조카는 5살이라서 <laughs> 근데 돈 맛을 알았어요.
5살이면 한창 달라고 할 때죠? 아, 5살에.
벌써부터 이 돈맛, 그러니까 돈의 그 가치를 알아서 장난감이나 이런 거 이제 뭐 사는데 그 돈이 쓰인다라는 걸 알아요. 그래서 막 이제 설날 같을 때 세뱃돈 주면은 예전에는 그게 뭔지 모르니까 막 그냥 어리둥절하다가 요즘에는 좋아합니다. 더 달라고.
더 달라고.
<laughs> 5살이.
야, 그 부모님 교육이 잘 된 거네요.
예.
예, 원래 설날에 세뱃돈 많이 받아야 되거든요. 김태희 설님은 조카들한테 용돈 많이 주시지 않습니까?
저는 이제 물품을 많이 줍니다.
뭐 장난감 이런 거 사서요.
네.
야, 역시 정말 좋은 삼촌 분들이시네요. <laughs> 아니, 왜?
삼촌 분들, 예. 뭐 조카가 또 저는 하나라서, 예.
와.
왜냐면 저는 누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더 이쁘고 또 이제 같이 살아요 저는. 예, 그래서 예, 더 막 이제 뭐 어디 갔다 오면은 저도 막 장난감 같은 거 사다 주고 이러는데 요즘에는 이제 좀 애가 나이가 들면서 뭔가 좀 감정 표현을 해가지고 가끔 가다가 이제 좀 시크할 때가 있어요.
아. 네.
예.
아, 그렇죠.
예, 그럴 때 되면 좀 제가 적응이 좀 안 될 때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뭐 중요한 거는 가방팝, 예, 가방 많이 <laughs> 구매해달라는 말이었고요. 자,
자, 일단 양 선수의 빌드는 거의 동일하게 one fac 이후에 이제 바로 앞마당을 가져가는 체제를 선택했고요. 변수를 두기에 지금 이건 starport의 가능성도
아, 그렇죠.
아니네요.
<laughs> 아니네요.
네.
가능성 도까지만 얘기를 했었거든요.
성규.
어쨌든.
네.
예.
자, 앞마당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큰 변수를 두진 않네요.
박성균.
뭐 어떤 two starport의 선택이라든가 양 선수 모두 다 좀 기본 운영으로 한번 가보자 라는 마인드 같습니다.
네. 우측 노란색이 구성훈 선수죠.
그렇죠.
아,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구성훈 선수는 애드온을 좀 먼저 달아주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이렇다라는 것은 상대방보다 일단은 업그레이드에서 좀 우위를 점할 수가 있고, 예.
근데 이거 지금 barrack이 오는데 vulture를 빼놨거든요. 이 얘기는 뭐냐면 이거 입구 쪽에 벙커를 아니면 지금 탱크가 좀 나와줘야 된다든가 이런 식으로 그냥 이 상태로 vulture 한두 개만 있으면은 위험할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거를 좀 이제 눈치를 채야겠죠, 구성훈 선수도. 그러니까 애드온이 이미 자신은 달려있는데 상대방은 아직 안 달았다라는 것을 봤으면 좀 어느 정도는 뭔가 이게 느낌이 좀 오기는 할 겁니다.
이게 지금 vulture 두 기와 마린 한 기면은 이득 볼 수 있는
아.
네.
상황이거든요.
자, 근데 추가적으로 나와야 됩니다.
자, 이게 반응 속도가 중요해요.
빨리 구성훈도.
반응 속도가 언덕 위로 올라가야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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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빨리 나와요, 박성균.
이게 먼저 잡히고 나오면 아!
한 마리 잡히고요. 자, 마린 더 잡고,
자, 머리 남기와 함께
이건 예, 박성균 선수가
자, 두 마리가 잡힙니다, 이거는.
수리해야 돼요. 수리해야 돼요.
네.
자,
어쨌든 속업이 빨리 돼서 mine up 붙어 있어요.
방금은 조금 아쉬운 건 저 command 짓던 일꾼을 잡는다든가 요런 액션이 나왔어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네.
이거 바로 골리앗입니다.
야, 초반부터 기선제압을 하고 있는 박성균이에요, 지금.
네, 확실히 오늘 감이 좋아요, 박성균 선수가.
근데 이게 mine up도 눌러놔서 근데 이게 mine up을 한다 그래서 또 막아낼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골리앗과 vulture 위주의 이 러쉬는 마인보다는 탱크가 나와야 돼요.
거기다 barrack 내려놓은 센스가 이거 일꾼, 예, 일꾼 터는 척하면 vulture 내려올 수밖에 없고 그 틈을 노려서 야, 이거 vulture 이득을.
아, 자, vulture들이 그렇죠. 자, 박성균 좋아요.
자, 그래도 일꾼 동반 잘해서. 근데 문제는 이런 식으로 어쨌든 일꾼을 빼게 만들고 하는 동작들이 똑같은 어떤 그 앞마당을 가져가는 상태에서 이득을 볼 수가 있는 거라서 이제 barrack 역할이 너무 좋습니다.
예.
야, 적절한 barrack 박성균.
그러니까 이게 또 건물을 좀 실수를 한 거죠. 예, 건물을 원래 저렇게 지으면 안 되는데 테테전 할 때는 자신이 좀 실수를 해서 상대방의 기회를 제공한 겁니다.
네. 아, 컨트롤 박성균 너무 좋아요.
아니 근데 이거 일꾼 피해가 너무 큰데요?
아, 예.
자, 빼고 있죠, 앞마당에서 지금.
충분히 자신이 유리하게 갈 수 있었던 경기였는데,
와, 이게 탱크라도 진작에 나왔으면 모르겠는데, 와, 이게 박성균 선수의 어떤 센스가 구성훈 선수를 굉장히 궁지로 몰아놓고, 그래도 어찌됐든 구성훈 선수가 지난주에도 이런 식으로 좀 본인이 거의 진 듯한 경기를 또 역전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뭐 그래도 아직 경기 끝난 건 아니지만, 예, 박성균 선수가 좋긴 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뭐 역으로 예, 뭐 몰래 레이스를 찍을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아예 그냥 나는 병력에만 집중을 해서 dropship 찍고 뭐 플레이를 하겠다, 이런 생각이 좀 있을 수도 있고. 근데 골리앗 찍어놨기 때문에 dropship의 확률이 일단 높아요.
예.
네.
근데 이거 좀 상당히 안 좋은 게 구성훈 선수가 아무래도 vulture에 휘둘리고 자신이 좀 밀리다 보니까 팩토리에 힘을 많이 넣었거든요. 근데 그 타이밍에 나오는 레이스.
아.
야, 이거는 진짜 이게 탱크를 어쨌든 뽑았기 때문에 탱크를 뽑았던 이 구성훈 선수 입장에서는 상대적으로 압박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데 그걸 레이스를 통해서 다시 한번 무르게 만드는.
자, 스캔 뿌려졌고요. 자, starport에서 뭐가 나올지 dropship이냐 레이스냐. 우선은 골리앗과 탱크들로 방어를 해야 됩니다, 박성균.
네.
근데 이거는 레이스가 가장 좋아 보이거든요.
아,
자, 우선 막아보고 있는데 그냥 자, dropship이다, 박성균.
근데 이게 만약에 예, 뭐 레이스였으면 이제 굳이 여기서 또 싸울 필요는 없었긴 해요, 병력을. 그러니까 이게 병력을 좀 많이 찍어놔서 뭐
취소를 한 것 같은데요, 지금. 아,
아,
dropship,
dropship이네요.
dropship.
예.
예.
자, 근데 이게 경로가 시야에 이게 안 들어오죠?
자, 자, 마인에게, 자, 이 정도면은 걸리지 않나요?
근데 마인 시야가 되게 작아서.
예, 예. 자, 근데 구성훈.
아, 이거 진짜 아슬아슬한데 이게.
근데 이게 vulture가 나오는 거 보니까 이게 안 걸린 것 같거든요.
그렇죠.
아, 지금 들어갑니다. 예, 들어가요, 지금 쪽.
이러면서 어쨌든 이 러쉬가 올 때 이게 vulture가 여기 빠져있다라는 것은 분명히 기회입니다. 이게 안 빠져있었으면 사실 피해 많이는 못 줬을 것 같거든요.
아, 박성균 적절한 dropship이에요 지금.
예, 거기에다가 어찌됐든 이 상황에서 약간만 시간을 더 주어지게 되면 예, 12시 쪽에 추가 멀티라든가 두 번째 확장기지가 빠른 점은 뒷심을 만드는데 구성훈 선수에게 도움이 되는 거였는데, 와, 이 러쉬가
아,
네.
너무 좋습니다. 이제 레이스 나오고요.
예, 이거 박성균 선수가 어떤 연속성이 지금 너무 좋은데요.
그러니까 이 박성균 선수가 확실히 상대방 스타일에 맞춰서 전략을 진짜 잘 이렇게 구상을 해오는 것 같아요.
예, 이거 barrack도 잡아도 되고 내려가지고 이러면 예, 팩토리를 또 늦추게 만들 수 있는 거고, 거기다가
야, 그러네요.
시야도, 예.
예, 레이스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탱크 뽑으면서 애드온에서 탱크 뽑으면서 센터 쪽에 나가고 추가 멀티하고 이런 수순으로 가면 딱이죠.
네. 그렇죠. 자, 이거는 뭐 dropship으로 또 재미를 많이 보지 않았습니까 지금 박성균 선수가?
그렇죠. dropship이 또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병력을 센터로 이제 다 집중시킬 수도 없고, 지금 말씀하신 대로 barrack이 터져서 팩토리를 또 늘리는데도 약간 좀 차질이 생겼거든요. 그리고 또 레이스를 한 기를 찍어서 골리앗을 찍게 만들었기 때문에 일단은 이제 또 only 탱크와 vulture 위주로 이제 센터 지역을 또 가로질러서 러쉬를 가고, 예.
자, 그래도 아, 이거 또 왔어요.
아, 또 가요. 근데 투탱크는 우선은 자리를 잡습니다.
근데 이거 정말 잘 흔드는데요.
예, 박성균 선수 가만히 쉬질 않아요 지금. 아, 예.
아, 마인! 아, 때마침 그래도 탱크 잘 나가서 막긴 막았어요.
자, 마인 하나.
막긴 막았어요.
예.
이제 진출해서 자리 잡아야죠.
자, 병력들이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와, 근데 이거 자리가
자, 박성균.
이거 지금 이 부분의 자리를 구성훈 선수가 지금 눈치를 못 챘고요. 근데 그나마 어쨌든 긍정적인 면을 찾아보자면 12시 쪽에 멀티가 들키지 않고 있다라는 거.
네. 그리고 박성균 선수가 약간 욕심을 부린 게 뭐냐면, 원래 이 병력들이 그렇게 실어 나를 생각을 아예 하지 말고, 예, 그냥 아예 12시 지역으로 올라가서 상대방이 어쨌든 간에 멀티를 가져가는 동선이 12시이기 때문에 그쪽에,
오!
아, 드랍 빼야죠. 잡혀요, 잡혀요, 잡혀요.
아, 이거 잡히면 진짜, 아,
아, 드랍 잡힙니다.
자, 이건 구성훈 선수 입장에서는 행운이고요.
예.
이러면서 어쨌든 그 센터 쪽에 지금 자리 잡고 있는 그 라인만 계속 수성을 하면은 예, 결국 어떤 길게 내다봤을 때 예, 구성훈 선수에게도 미래는 충분히 보장돼 있습니다.
아, 그렇죠.
12시가 지금 타이밍이 어쨌든 지켜지고 있다는 건 굉장히 크거든요. 두 번째 확장기지를 어쨌든 먼저 돌리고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것도 가스 멀티를.
그렇죠. 그게 지금 엄청나게 큰 차이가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애초에 박성균 선수 같은 경우는 dropship으로 9시를 노릴 거였으면 주병력이 12시로 갔어야 돼요. 그렇게 해서 라인을 잡아야지 지금, 그러니까 이게 성향이 나오는 겁니다. 박성균 선수는 워낙에 좀 안정적이고 좀 뭔가 그런 성향이 강한 선수다 보니까 6시 지역으로 라인을 잡고 멀티 가져갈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때는 그 생각이 아니라 공격적인 생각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네, 지금 이 상태에서 이제 가장 그 구성훈 선수가 조심해야 될 건 12시가 돌아가면서 그 자원을 쓰는 시점이 됐을 때는 양쪽 방향의 어떤 그 수비가 돼요, 형성이. 근데 지금 이 타이밍이 고비입니다. 딱 한 1, 2분 정도 타이밍.
네.
한 점 돌파가 가능하시죠.
그렇죠.
예. 그게 중요하고, 근데 만약에 박성균 선수가 그렇게 한 점 돌파를 시도 안 하고 그냥 이 상태에서 대치 상황만 만들어 놓고 길게 바라보면 구성훈 선수는 해볼 만하죠.
아, 그렇죠. 나쁘지 않죠. 멀티를 먼저 먹었기 때문에 가스 멀티를.
그래서 유일한 자신이 상대방보다 좀 앞서는 게 일단 starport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 starport를 좀 활용을 해야죠. 그러니까 dropship을 몰래 모아서 폭탄 드랍을 하는 이런 형태의 그림을 그리지 않는다라면 저거는 진짜 말 그대로 그냥 무용지물이 되는 겁니다.
자, 지금이 그 말씀드린 한 점 돌파의 순간이거든요.
예. 자, 들어갑니다.
이게 박성균 선수가 정확한 게 지금 양쪽을 다 대비하기에 취약한 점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은 여기에서 멈추더라도 어쨌든 다리를 건넜기 때문에 길게 내다보면요.
아.
반땅 싸움을 가더라도 구성훈 선수는 어찌됐든 8시를 가져가야 돼요. 근데 8시를 수비하는 게 지금 굉장히 까다로워지는 겁니다. 저기를 내주게 되면.
야, 박성균 선수 이러면서 조금 여기 라인 잡아놓고 dropship까지 몰래 모으고 있거든요, 지금.
아예 그냥 라인을 9시 지역으로 잡아가면서 언덕 위로 실어 나르겠다는 생각이거든요.
아. 예.
여기는 뺏기면 안 되는 자리였는데 12시 수비에 대한 어떤 압박을 받다 보니까 박성균 선수가 너무 잘 노렸어요. 이 위치는.
아, 그렇죠. 박성균 선수 다 알고 지금 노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근데 이거 또 괜히 무리해서 여기로 집착하다가 시간 벌리게 되면 또 몰라요.
자, 버리는 문제입니다.
대신에 dropship 와야 될 것 같거든요. 만약에 말씀하신 것처럼 여기에 시야가 확보되지 않은 채 저렇게 두면 이거는 약간 낭비가 될 수가 있는데 dropship이 오게 되면 얘가 달라져요.
그렇죠. 지금 dropship은 오고 있습니다. 박성균 선수.
예, 근데 그래도 이게 테란이 지금 자리를 또 잡아놓은 상태여서 근데 이게 starport 위치가 사실 굉장히 좀 아쉽습니다. 이게 어쨌든 공격력 업그레이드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탱크 싸움에서 지금 박성균이 업그레이드가 안 돼 있는 상황이고 구성훈 선수는 공이업까지 지금 이제 됐어요. 공이업까지 눌러놓은 상태라서 그러니까 업그레이드 싸움에서 일단은 우위를 점할 수가 있고 dropship이 꾸준히만 생산이 됐으면 모르는 거였는데 차질이 좀 생겼다라는 거.
아, starport를 한 번에 짓습니다.
그렇죠. 어떻게 보면은 그 dropship이 한 4기 정도의 분량이 있었다면은 그 dropship을 지금 아래쪽에 집중하고 있을 때 12시를 노리는 판단도 나쁘진 않아 보이고, 네, 뭐 요렇게 대치 상황만 만들어 놓고 박성균 선수 지금 병력 뺐죠.
구성훈.
살짝 뒤로. 예, 이 얘기는 뭔가 더 이상 얻어갈 건 없다.
예,
예, 라인 갖추고 내가 추가 멀티 가져가서 길게 봐도 내가 이기는 싸움을 하자. 이렇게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지금 병력들 한번, 자, 일로 올라오는데요. 지금 박성균.
근데 라인 구도 자체는 지금 박성균 선수가 너무 좋아요. 요 상태로만 진행을 해도.
그죠. 그러니까 거의 밀봉을 시켜놓은 상태라서 예, 말씀하신 대로 굉장히 좋고 그래도 일단 초반에 축적돼 있던 자원이나 이런 것들이 구성훈 선수가 많았었기 때문에 어쨌든 다음 테크로 넘어가는 건 일단은 구성훈이 빠르거든요. 여기에서 이 command center 하나 더 지어주고 12시 지역으로 라인을 좀 이렇게 뚫고 가야 되는데 그쪽 라인만 이 박성균 선수가 막아낸다면 예, 진짜 유리한 그런 고지를 완벽하게 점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렇게 업그레이드까지 하는 구성훈 선수.
네. 이거는 박성균 선수가 상대의 의도를 알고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특히나 이제 starport의 위치라든가도 변수가 되는 위치인데, 제가 네.
자, 트럼프적으로 털이 있죠, 지금?
예. 근데 이건 어쨌든 간에 처리는 할 수가 있어요. 예, 이쪽 지역으로 이렇게 조금씩 내려오면서 어쨌든 상대방의 병력이 계속해서 분산시키도록 만들고.
이곳을 그래도 command를 짓고 여기 자원을 돌려야 레이스를 돌리는 것도 부담이 없는데,
그렇죠.
자, 근데 이거 여기 쉽게 안 내줄 것 같거든요.
안 내주고 있어요. 예.
딱 그냥 최소 병력만 놔두고 애먹게.
5개. 그렇죠. 이거 걷어내는데.
예.
짜증나죠. <laughs> 진짜 병력을 다 갖다 놓으면 차라리 저기 신경을 안 쓰는데 계속 저기가 집착하게끔 만드는 거거든요, 저런 게.
자, 그러면서 어찌됐든 예, 지금 7시 멀티도 잘 돌아가고 있고 박성균 선수. 자, 레이스가 과연 어떤 변수를 만들 수 있을지. 지금 어떻게 보면 저 많은 starport의 레이스는 과투자거든요.
네.
그만큼 지상으로는 뭔가를 못한다는 걸 구성훈 선수도 알아요. 그러니까 지상 병력은 상대보다 힘이 떨어지는 대신에 그냥 대치 상황만 딱 만들어 놓고 수비할 수 있는 여력, 요걸로 변수를 만들겠다는 거거든요.
레이스들 아까부터 모은 거거든요. 비밀 병기.
자, 근데 골리앗이 많고 그래도 이게 터렛을 많이 안 지어놓으면 어쨌든 간에 레이스의 장점은 기동성이거든요.
자, 골리앗이 많아요, 근데.
이거 만약에 구성훈 선수가 레이스로 이득 보면서 이기는 싸움 하려면 가장 좋은 그림은 어찌됐든 12시 라인에 12시 라인을 밀어서 12시 쪽의 멀티도 자신의 영역으로 만들어야
야,
이거 dropship,
되거든요.
내려옵니다.
dropship!
한 개, 두 개, 세 개까지는 못 잡았고요.
자,
세 개까지 잡습니다.
이런 것들이 일단 변수를 조금씩 조금씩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고, 어쨌든 간에 근데 이 레이스가 한 번에 이 12시 라인을 뚫어주면서 그 12시에 있던 구성훈 선수의 지상 병력이 좀 더 전진하고 이런 그림으로 만들어주는 게 베스트예요.
아, 근데 문제는요, 말씀드린 것처럼 과투자라는 겁니다. 지상병력이 받쳐주는 상황에서 이런 모양이 나와야 되는데, 이 경기를 구성훈 선수가 이기려면 무조건 8시, 12시, 그러니까 1시 쪽 방향, 이곳에 어떤 그 자신의 영역을 만들 수 있느냐가 문제입니다. 만들 수 있느냐가.
맞습니다. 예.
근데 지금 상황을 보면 레이스 자체에 대한 어떤 골리앗의 어떤 생산이 딱 타이밍 좋게 이루어졌기 때문에 지금 레이스로 변수를 못 만들고 있어요.
그렇죠. 지상병이 그렇다고 해서 많은 것도 아니고요. 어느 정도 지금 구성훈 선수가. 자, 그래도 레이스로 지금 변수를 만들어 보려 하죠. 지금 구성훈.
차근차근 8시라도.
이거 진짜, 예, 심한 상황이,
아, 조심해야 됩니다.
자, 그래도 8시라도 가져가야 될 것 같고요.
와.
탱크 조금 더 전진해서 command가 지어진다고 하더라도 자원 채취에 방해되게끔만 라인을 또 잡아야 될 것 같고요. 탱크가.
아, 진짜 좀 12시 지역에 터렛이 하나 딱 있을 때 레이스가 덮쳐서 탱크들을 다 잡아냈어야 되는데 지금 터렛 또 분명히 추가적으로 지었을 거거든요. 뭐 12시를 못 뚫는다는 얘기고, 그래서 이 7시 지역에 계속해서 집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근데 결국은 이 지역에 집착을 하게 되면 멀티를 만약에 12시 지역을 밀어냈으면 1시까지도 가져갈 수가 있었을 텐데 지금은 8시에서 멈추게 돼요.
아, 시우도 풀었어요, 지금 박성균.
맞습니다. 예, 말씀드린 것처럼 8시만 가져가서는 힘들거든요.
자, 이제 뚫으러 갑니다, 이쪽 라인.
아! 왜냐하면 애초에 지상화력은 박성균 선수가 좋았고 레이스에 과투자했던
아, 네.
오!
효과를 지금 못 보고 있어요.
많아요, 박성균. 골리앗까지 뒤에 있고요, 지금. 따라옵니다, 지금.
골리앗이, 예, 이거 엔지니어링 베이 데이느라고 좀 늦게 와서 또 어떻게 또 잘 싸워줬어요.
아,
그게 더 도움이 됐죠.
아,
이거 큰일 났어요.
12시 쪽 위험하죠, 지금. 자, 레이스로 시간 끌어보는데 스캔 뿌렸어요, 스캔. 아, 그래도 골리앗 잡아주고 있습니다. 컨트롤 좀 박성균.
그러니까 방금 그리고 또 자기 거 강제 어택해서 죽였습니다. 방금 레이스 한 개 잡혔죠?
아, 예. 자, 다시 한번 레이스.
그러니까 구성훈 선수 지금 좀 상황이 안 좋다 보니까 집중이 좀 안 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도 이 탱크들은 아주 맛있게 얌얌 먹고 있고요.
네.
네.
예. 어쨌든 탱크의 화력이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골리앗 비중만 조금만 적절하게 유지를 하면, 예.
아, 그렇죠. 지금 SU까지 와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어쨌든 그 뭐 12시 쪽을 굳이 내가 들어가서 뭔가를 하기보다는, 예, 라인 유지해주고 다른 전멀티를 다 가져가면 돼요, 박성균 선수는.
그죠. 레이스는 사실 두려운 존재는 아니거든요.
예.
멀티가 그렇다고 밀리는 것도 아니고요, 박성균이.
그러니까 레이스가 업그레이드가 잘 돼 있어야지 두려운 존재가 되죠. 그러니까 레이스 업그레이드도 안 돼 있고, 이게 결국은 그냥 네.
자, 6시.
네, 자, 이쪽에, 자, 지금 탱크 왔습니다.
그러니까 일회성이 될 수 있을 만한 좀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그 레이스로 한 번 그냥 상대방의 탱크 라인을 걷어내고 라인을 좀 앞으로 당기겠다라는 생각이었는데 그러지 못했던 거죠.
예. 그리고 박성균 선수는 지금 8시 다리 쪽에 있는 저병력 빼야 돼요. 예, 이게 지금 뭐 공격 가서 여기를 아예 못 가져가게 만들 게 아니라면은 지금 오히려 6시 쪽에 있는 거를 안정적으로 돌리는 게 더 낫죠.
한번 뚫어보려 하는데요, 구성훈 선수도 지금. 자, 박성균 선수 주병력 1루 내려오고 있습니다, 지금. 자,
박성균 선수도 한시도 굳이 뭐 안 가져갈 필요가 있을까요? 한시도 그냥 멀티 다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고, 자, 뚫어내죠.
이러면서 떨어집니다. 이거는 타겟 크죠, 지금.
진짜 가차 없네요.
네.
아, 그쵸.
예. 왜냐하면 이 구성훈 선수의 어떤 능력을 또 인정을 하는 거죠.
네.
이게 내가 유리하지만 그래도 이게 뭐 큰 격차를 벌린 상태에서 기회를 안 줘야, 그러니까 역전을 할 수 있는 선수다 보니까 가차 없이 그냥 이렇게 해야 될 게임은 냉정하게.
맞습니다. 그렇죠. 변수를 조금이라도 구성훈한테 주면 안 돼요.
맞습니다.
자, 레이스.
독사 아니겠습니까? 독사. 예, 독사가 이 적을 죽일 때 목을 물고
예.
어?
혹은 예,
자, 들어옵니다. 근데 지금 터렛과 골리앗들이 있는데 레이스들 피해보면서라도 싸워야죠 지금은. 아, 네. 아, 이거는 너무 피가 커요.
근데 이건 레이스가 이거 이 의도 자체가 여길 밀어서 한시를 뺏겠다라는 건데 출혈이 너무 크죠?
예. 아, 그렇죠. 이 정도 병력은 충분히 막을 병력들이 올라올 수 있습니다.
과다출혈로 예, 근데 과다출혈이죠, 쉽게 말해서.
네.
그러니까 이 레이스가 사실 지금 별로 의미가 없어요. 근데 안 뽑자니 지어놓은 starport가 좀 아깝고 그래서 계속 뽑는 건데,
아, 근데 이거 숨 막혀요.
아,
지금 보시면 확연히 구성훈 선수의 지상병력이 거의 없죠.
네. 거의 없죠 지금.
예, 이거는 이제는 자원적인 압박이 한계에 다다랐고 믿을 건 레이스였는데 레이스 저렇게 많아봐야 이 정도 골리앗이면 다 정리되거든요.
다 정리해. 업그레이드가 좋은 것도 아니에요, 레이스가.
네. 아, 이거 구성훈 선수 난리 났는데요.
야, 이거는 4kill까지 가는 분위기예요. 구서 지금 박성균은. 야, KT 너무 빡시게
네,
지금 딱 박성균 선수 알아요.
하는데요.
여기서 말려 죽이자.
예.
예, 더 내가 가서 뭔가 이 무리수 두기보다는 그냥 다른 멀티만 안 주자. 이런 마인드거든요.
워낙에 또 이제 맵이 센터를 잡았을 때 활로를 좀 찾기가 힘든 그런 형태다 보니까 확실히 좀 박성균 선수가 초반에 짜왔던 그 압박하는 형태의 좀 전장을, 예,
레이스가 dropship이라도!
자, 오는데 dropship이 떨어집니다. 떨어집니다.
Dropship이라도!
떨어집니다. 떨어집니다.
아, 안 돼요.
아, 골리앗 더 와요. 이제 레이스 싸우기 힘들어요 지금은.
예, 업그레이드가 너무 안 돼 있고,
아, 마지막 싸움이에요.
아,
치즈.
박성균 오늘 종족 가리지 않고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정말 분노한 박성균이 얼마나 무서운지 오늘 가방팝 프로리그에서 올킬을 향해 달려갑니다.
야, 그렇죠. 개인 리그에서 아쉬운 탈락으로 많은 팬분들을 아쉽게 했었는데 오늘 경기로서 만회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예, 박성균 선수가 진짜 영리하게 플레이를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 어떻게 보면 이 프로리그 방식에 정말 적응을 완벽하게 했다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예, 또 이제 상승세를 타고 있고, 말씀드렸듯이 자기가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는 어떤 전략을 쓰더라도 두렵지가 않습니다.
야.
예, 긴장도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구성훈 선수에게 초반부터 압박을 하는 이런 모습들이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